자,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자, 구십 년생 우리 경오생 말띠. 어, 말띠분들 내년에 운 되게 괜찮아요. 우리 말띠 친구분들. 자, 내년에 서른여섯 대요. 그쵸? 서른여섯에 내가 뭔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추진하고 그 다음에 뭔가 새로운 이해, 기회를 만들어서 내가 앞질러 나가시는 거, 아, 내년에 굉장한 자존감이 많이 올라가실 수 있는 운이라고 저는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말띠 분들은요, 우리 특히나 이런 경오생 분들은요, 내가 직장이 됐던 결혼이 됐던 사업이 됐던 내년 한 해 좀 잘 풀릴 수 있는 그런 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근데 이럴 때일수록 좀 겸손해야 돼요. 우리 말띠 분들이요, 또 막 잘 되잖아요. 그럼 되게 파닥파닥거려요. 이럴 때일수록 좀 고개도 숙이고 잘 될, 잘 될 때일수록 입으로 초사 떨지 말고 마음으로 삭히고, 그다음에 입방정 떨지 말고, 아, 좋은 일일수록 감사하다, 이런 표현을 많이 갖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말띠분들 중에서도 특히나 우리 경오생분들이요, 사주에 돈복을 또 깔고 있습니다. 경오생분들이. 그래서 돈복을 깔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은요, 관의 기운도 잘 쓸 수 있는 기운도 오고, 그 다음에 뭔가 내가 직장에서도 인정받을 수 있는 기운도 오고, 또 돈도 쓸 줄도 알지만 그만큼 사치도 많이 떨어요. 그래서 사치 떨고 적금 안 들고, 예를 들어서 뭔가 어디에 막, 막 코인, 주식 막 이런 거 투자 막 크게 베팅하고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왜냐면 내 실력을 키워서 내 실력으로 노력과 겸비된 자만이 운이 따른다고 했어요. 우리 경오생분들은. 근데 나는 실력은 있고 어, 뭔가 이렇게 자기가 자신감은 있는데 이거를 노력으로 안 쓰고 그냥 뻥튀기로 갈라 그러면은 절대적으로 그 금전은 나중에 반드시 나가는 금전이래요. 그래서 꽁돈이 없어요. 다 놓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갑자기 돈이 들어올 수 있어요. 뭔가 내가 투자를 했는데 그게 아마 잘 돼서 내년에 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걸로 내가 좋은 곳에 쓰던지 내 위, 나를 위해서 좋은 장만을 하든지 집이든 뭐든 뭔가 장만하는 데 써야지, 이거를 다시 베팅한다고 어디에다 돈을 더, 넣, 더 넣어놓고 이렇게 돈을 갖다 굴리고 이런 것들에다 쓰면 반드시 독이 돼요. 우리 경오생분들이 욕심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우리 사업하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내년에 사업 확장 이런 걸로 이렇게 돈을 쓰시는 거는 자리만 잘 본다면 괜찮아요. 우리 경오생들이 머리가 굉장히 똑똑해요. 그리고 어, 또 뭐라 그럴까, 부지런한 친구들이 또 의외로 많아요. 경오가 원래 오 자체가 열이 너무 많아서 막 무오는 약간 가라앉는데 경오는 파닥파닥 거리거든요. 굉장히 광범위하게 막 뛰는 그런 아주 말, 경주마 같은 그런 스타일의 기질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부지런을 굉장히 많이 따면은 그만큼의 득이 되는 기운들이 많이 찾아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 경오생분들은요, 내 방식이 옳다라고 생각하시고 내가 계획하는 일들을 스스로 잘 믿고 추진해 나가면은 너무나도 괜찮은 띠가 우리 경오생이에요. 그리고 자신감이 넘치는 거냐, 도대체 아니면 자존심이 너무 센 거냐, 옆에 사람들 말을 조금 듣고 옆에 사람들 말을 이해하고 귀 기울일 줄도 알아야 됩니다. 이 경오생분들 내 고집이 상당히 세요. 그러다가 사람을 좀 잃을 수 있어요, 구설에. 그래서 조금 뭔가 이렇게 싸우지 말고 내가 오해가 풀릴 만할 수 있도록 시간을 좀 두고 대화로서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 알았죠? 그리고 내가 뭔가 이렇게 빚을 지고 있는 친구라면 내년에 빚을 갚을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올 거고, 뭔가 좋은 현상들이 내년에 많이 올 텐데, 내가 좋은 기회가 오면 올수록 상대방한테 많이 베풀고 많이 이렇게 조금 업장소멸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경오생분들이요, 주변에 좀 정리를 잘했으면 좋겠어요. 뭔가 이렇게 사람 정리가 됐던 아니면 주변에 집안의 정리가 됐던 정리를 좀 잘하세요. 사람을 여기저기 깔아놓는 것도 힘들어요. 근데 이 사람을 정리를 못해서 또 끌려다니시는 분들이 은연중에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람 정리를 일단 좀 잘해서 내가 이 사람이 필요한지, 그 다음에 이 사람이 나한테 뭔가 필요 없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 정리 잘해서, 좀 이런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지만 나한테 좀 편한 사람을 옆에다 두시는 게 우리 경오생분들한테는 가장 좋을 스타일로 보입니다. 자, 미루지 마세요. 어, 일을 미루지 마시고 그날 해야 될 일들은 그날 일로 바로바로 처리하시도록 하세요. 내년에 기회가 좋아요. 그리고 기회가 온 만큼 나한테도 재물운도 상승할 겁니다. 물론 이성적인 거에 대해서 뭐 남자를 만나던 여자를 만나던 결혼을 앞두고 있던 무엇을 하든 이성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 아직 결혼 안 하신 분들이라면 가볍게 연애하는 걸 추천하고, 내년에 결혼을 앞두신 분이라면 택일력을 반드시 보고 결혼을 하시면은 더욱더 조금 더 아마 행복한 일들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년에 좀 유혹이 많아요. 또 귀 팔랑팔랑 거리지 않게 유혹에 빠져가지 마시고 그때 해야 될 일들은 그때그때 처리하시는 걸로 갑시다. 아시겠죠?
경오생이라는 글자 자체가 나름대로 상대적으로 굉장히 내가 재물운이 상승하는 시기가 따로 있는데 내년에 을사년부터 조금 많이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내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잘 생각하시고 잘 판단하시면 재물운만큼 많이 상승하실 거니까 내년에 다들 부자 되시고요. 화이팅 하시기를 기대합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